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삼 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 평화가 있어라 하고 인사를 건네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놀랍고 무서움에 사로잡혀 예수님이 유령인 줄 착각합니다. 당황하고 마음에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직접 손과 발을 보이십니다. 그들과 식사를 하십니다. 부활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제자들의 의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을 통해 내려놓게 하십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의 의심을 내려놓으십시오. 예수님을 전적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예수님은 제자들이 성경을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 그리스도는 죽으시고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신 것만 아니라 증인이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예수의 부활을 믿는 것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예수를 전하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나의 삶을 통해 부활하신 예수를 증언하십시오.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 성령을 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소망 없는 곳에 부활의 소망을 전하는 증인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